안녕하세요, PS입니다. 전장을 플레이하다 보면 특유의 뽕맛을 느끼게 도와주는 하수인 또는 영웅에 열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지금은 사라졌지만 제루스가 그런 뽕맛을 느끼게 해주었었고, 머리로는 브란이 좋지 않다는 것을 알지만 브란 빠르게 뽑고 망꾼 돌리는 상상을 하며 뽕맛을 찾아 떠나는 낭만파 유저들도 꽤나 많죠. 당장에 지난 영상 댓글을 보면 브란의 낭만이 담겨있다 외치는 세력이 꽤나 보이죠. 그런데 스크롤을 조금만 내려보면 또 다른 낭만파 영웅이 있습니다. 바로 갈라크론드입니다. 다들 또 영능 초반부터 열심히 써서 육성 좋은 기물 찾는 상상하며 플레이를 하실 텐데요. 나만의 갈라쇼를 외치지만 실제로는 7, 8등을 하는 경우도 많으셨을 겁니다. 오늘은 그 낭만의 갈라쇼의 성적까지 조금은 더 챙길 수 있는 방법, 갈라크론드의 사용법의 모든 것을 짚어보겠습니다. 갈라크론드의 로망과도 같은 빌드업입니다. 1턴부터 영웅 능력을 사용하여 5턴에 육성 하수인을 확보하는 운영이죠. 라팜과 유사한 커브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1턴에 토큰을 구매하고 판매한 뒤 영웅 능력을 사용하거나 토큰이 없을 때는 영웅 능력만 사용하고요. 2턴에 하수인 구매 후 영웅 능력, 3턴에 하수인 구매 후 영웅 능력, 4턴에 레벨업하고 하수인 구매하고 영웅 능력, 5턴에 드디어 영웅 능력 써서 6레벨 하수인 구매하시고 나머지 하수인을 하나 더 구매하시면 완성입니다. 7마나 기준 6단계 하수인, 1단계 하수인 3개, 2단계 하수인 1개, 그리고 선술집 단계는 2레벨이겠죠. 1단계 하수인 3마리와 2단계 하수인 1마리의 경우 상점을 계속해서 얼리면서 구매하기 때문에 필드 자체의 value가 떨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런 특이 운영법의 경우 비교군이 있으면 성능 평가가 쉽습니다. 위와 비슷한 운영을 하는 유도라와 비교를 해볼 시 토큰 시작을 한 유도라의 경우 7마나 기준 4레벨 이하 황금 하수인, 5단계 하수인, 선술집 단계 4레벨을 확보하게 됩니다. 유도라 황금 하수인의 value가 좋지 않을 경우 하수인의 value 자체는 갈라크론드가 더 좋을 수 있지만 선술집 단계 차이가 2단계나 차이 나게 되죠. 이 점을 생각해 볼 때 평균적으로 갈라크론드가 유도라보다 필드 value가 떨어진다 평가를 보통 하는 편입니다. 유도라가 4tier를 기록하고 있는 점을 생각하면 빠른 6단계 발견은 좋다고 생각하기 힘들죠. 또한 6단계 하수인인 온화한 신령, 납작엄니, 차를가, 칼레코스 등을 보통 원하실 텐데 이 경우 필드 기반이 어느 정도 잡히지 않는다면 제대로 된 효율을 보여주기가 힘듭니다. 즉 이제 막 필드를 강하게 만들 수 있겠어 하는 때쯤 죽기 마련이고 7, 8등을 할 확률이 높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1번 방법은 너무 극단적인 운영법이고 실제로는 좋은 사성 기물을 가져오는 게 베스트 플랜입니다. 1턴부터 영웅 능력을 사용하다가 4, 5단계 때 핵심 기물이 나오면 그대로 구매를 하는 운영이죠. 주로 노려야 할 기물은 4단계에선 사술파멸 습격자, 머리 강타꾼, 5단계에선 빗송, 미스락스, 엄마곰, 정도가 있습니다. 6단계 하수인을 보는 것보다 체력 관리가 수월하고 레벨업 또한 더 빠르게 할 수 있으며 6단계 하수인보다 성장 조건도 대체로 까다롭지 않아 필드 value를 올리기가 쉽습니다. 단점이라면 극한의 낭만을 포기한달까요? 하지만 나의 성적을 위해 4, 5단계에서 위에 기물이 나온다면 굳이 6단계를 보지 않고 그대로 구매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발견 단계에서 위에 기물이 나오지 않는다면 결국은 6단계까지 하수인을 강제로 봐야 하고, 이 경우 앞에서 설명한 대로 체력 관리가 어렵기 때문에 결국 1턴부터 영능을 쓰는 방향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정상 마나 커브, 또 다른 말로는 국룰 레벨업 커브를 타면서 영웅 능력은 6턴 이후부터 적극적으로 이용하는 운영 방법이 있습니다. 일반적인 토키 운영법과도 비슷하기도 하죠. 대신 토키와는 다르게 초반 단계에서는 3턴의 판매 그리고 2단계 하수인 2개 구매가 아닌 영웅 능력 그리고 3단계 하수인 구매도 가능합니다. 아무래도 토키는 랜덤으로 3단계 하수인 하나를 봐야 한다면 갈라크론드는 발견으로 보기 때문에 좀 더 안정성이 있는 편입니다. 6턴에 4단계 하수인을 발견하고 7턴부터는 5단계 하수인을 발견하거나 5단계 기물이 마음에 들지 않는 경우 상점을 잠그고 다음 턴에 영능을 다시 사용하여 6단계 하수인을 발견하는 편입니다. 이는 무난한 운영 방법이고 토키와 비교할 시 거의 상위 호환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왜냐하면 앞에서도 설명드렸듯 토키의 경우 영웅 능력을 사용했을 때 reroll도 같이 돌아가긴 하지만 불확실한 하수인을 보는 것보다 발견을 통해서 보는 갈라크론드가 훨씬 강점이 있기 때문이죠. 3턴의 영웅 능력을 활용하는 경우도 토키보다 강점을 가지고 발견을 실패하더라도 6단계 하수인을 다음 턴 발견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단점으로는 다른 후반 지향적인 영웅과 마찬가지로 체력 관리가 상당히 힘듭니다. 결국 제대로 된 영능 사용은 8턴 이후부터이고 그 전까지는 영능 없이 싸워야 하기 때문에 가시멧돼지족에 의해 빨라진 템포 속에서 견디지 못할 확률도 큽니다. 핵심 하수인을 발견하더라도 낮은 확률의 싸움에서 패배하고 허무하게 7, 8등을 하는 경우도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그렇다면 갈라크론드도 우리 마음속의 영웅으로 남겨두어야 할까요? 최근 포션님이 자주 사용하는 갈라크론드 운영법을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이는 최근 메타를 관통하고 있는 흐름과도 일맥상통하고 있는 운영법이기도 합니다. 바로 fast up 운영입니다. 영웅 능력을 최대한 많이 활용하고 포텐셜이 상당히 높은 소위 사기치기 좋은 운영법입니다. 대신 토큰 시작을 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잠시 마나 커브별 플레이 방법을 쭉 설명드리겠습니다. 1턴에는 정상적으로 구매를 하시고요. 2턴에도 정상적으로 레벨업을 해주세요. 3턴에 판매를 하고 3단계 fast 렙업을 합니다. 그리고 4턴에는 토큰 스타트였냐 토큰 스타트가 아니었냐에 따라 케이스가 나뉘게 됩니다. 토큰 스타트를 하지 못했을 경우 하수인 2개를 구매를 하시고요. 상점이 만약에 안 좋다, 영웅 능력을 통해 4단계를 발견하시고 그 4단계 하수인을 구매해 주시면 됩니다. 토큰 스타트를 했을 때에는 3단계 하수인이 상점이 있을 때 4단계 발견을 해서 구매를 해주시고요. 남은 하수인 하나를 추가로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니 토큰 스타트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성능 차이가 많이 나죠. 5턴에는 4단계 발견하고 하나 구매해 주시고요.
6턴에도 4단계 발견 하나 하고 남은 하수인 하나를 구매해주시면 됩니다. 7턴에 4단계 상점으로 레벨업을 하시고요. Reroll 한번 하시고 필드 채우시고 영웅 능력으로 5단계 하수인을 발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여기서 잠급니다. 8턴에 5단계 하수인을 마저 구매를 하시거나 영웅 능력을 한 번 더 사용을 해서 6단계 발견을 하시거나 이 부분은 상점 value에 따라 결정하시면 되겠네요. 이후 꾸준히 영웅 능력을 활용하여 추가 5, 6단계 하수인을 발견하시면 되겠습니다. Fast up 운영이 정상 커브 운영보다 평균적으로 더 좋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정상 커브를 타는 가장 큰 이유는 저렙 단계 하수인 황금 카드를 통한 발견 그리고 초반 체력 관리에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하지만 갈라크론드에게는 경험적으로 저희가 돌려봤을 때 두 가지 모두 큰 의미를 가지기 힘듭니다. 확실하게 체력 관리도 잘 안되고 황카에 대한 메리트도 다소 떨어진다는 점이죠. 바꿔 말하면 갈라크론드의 경우 정상 커브를 타는 메리트가 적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차라리 fast up 커브를 타면서 빠르게 조합의 근본이 되거나 자동 성장이 되는 하수인을 찾아 중반부를 더 강하게 가져가는 운영이 갈라크론드에게 더 잘 어울립니다. 대신 fast up 커브를 탈 경우 우선적으로 찾아야 할 4, 5단계 하수인 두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이게 별 5개짜리 포인트인데요. 꼭 기억을 해주세요. 첫 번째, 자동으로 계속 성장하는 하수인. 두 번째, 당장의 체력 관리를 돕는 강력한 하수인. 어떻게 보면 당연한 두 가지 조건입니다. 4단계 하수인을 먼저 살펴보면 1번의 경우 만족하는 가장 이상적인 하수인은 머리 강타꾼, 사술파멸 습격자입니다. 그 외에 청지기 이그제큐투스, 거대 불악마도 조건이 붙지만 충분히 좋은 하수인입니다. 2번의 경우 고리조련사, 기계알, 사바나 사자, 화염의 전령, 퀴라즈 전령 등이 존재합니다. 1번의 조건을 만족하는 하수인을 찾는 게 훨씬 중요하고 나오지 않을 경우 2번 하수인을 선택하면 되겠습니다. 5단계 하수인의 경우 브란, 빗송, 아겜송커스, 미스락스 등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하고 체력 관리가 너무 안 됐을 경우엔 전투 모병관이나 무쇠가죽 공포뿔, 뾰족털 기사 등으로 버티는 것도 생각해 볼 만합니다. 체력의 여유가 어느 정도 있는 상황에선 1번의 경우를 만족하는 하수인이 나오지 않을 경우 그대로 6단계까지 보는 것을 고려할 만합니다. 그러면 이제 갈라크론드가 신경 써야 할 종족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가시멧돼지가 밴되지 않는 것입니다. 5, 6단계 발견이 쉽다 보니 빗송곤니 조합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납작엄니, 차를가, 빗송곤니, 아겜송커스들이 모두 빗송곤니와 연계가 워낙 좋습니다. 또한 가시멧돼지 3, 4단계 기물의 기본 value가 좋고 지속 성장을 하는 가시멧돼지 기물도 상당히 많은 편이죠. 그 다음 2순위로는 3, 4단계 value가 좋은 기계 종족이 살면 좋습니다. 그 외엔 크게 중요하진 않습니다. 멀록, 야수, 해적의 경우 갈라크론드 입장에서 좋지 않은 종족이지만 1턴 토큰이 또 워낙 중요해서 살아있는 게 좋을 수도 있고 정령용의 경우 기계와 마찬가지로 3단계 이상의 상점 value를 올려주는 편입니다. 그래서 딱히 중요하진 않은 것이죠. 갈라크론드의 레벨업 관련 데이터를 보면 절반은 2턴 레벨업을 하지 않고 라팜 커브 비슷하게 로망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앞서 짚어보았듯 4tier급 운영에 해당합니다. 즉 표본의 절반이 오염되었다고도 볼 수 있겠죠. 오늘 알려드린 fast up 운영법을 통해 승리와 로망을 동시에 챙겨보세요. 브란은 아직도 추천할 마음이 그닥은 없지만 갈라크론드는 충분히 고려해볼 영웅이 아닌가 싶습니다.